두 번 갈아입고 이제.
두 번 갈아입어.
그렇지. 집에 올 때 갈아입고.
그 우리 잘 때 그때 갈아입은 다 해야 돼.
그러니까
그걸 갖고 또 가갖고 다 말리고 집에 올 때 모여갖고 갈아입고.
집에 올 때. 그렇지.
그러니까 내일 모레 비 온다고 생각하고.
비 온다고.
아니 그게 맞아도 상관 두 벌 입으시고 내일 한번 백선을 갈아입고 또 마지막에.
아니 내가 가도.
아니 그래 이 정도가 돼 있네.
아.
그런데 구례 이어도 세 구를 뭉치지. 국경이 하나라. 구례 곡성 또 한 번 더 있어.
아유,
싸게 드리고 있습니다. 아버님 마감 세일 보고 하세요. 언니 조금만 오세요. 이거 싸게 드릴게요. 이거 아니고 더 싸게 드릴게요. 언니 그렇죠. 언니 먼저 주세요. 싸게 드릴게요. 아버님 이러지 마세요. 마감 세일 보고 하세요. 마감 세일 보고 가세요. 아버님.
아이, 이 누가 추주 농기에는
가리 필요 먹고
먹고 물은
난 자꾸 잠이 올라가네. 이런 사건이야 이거.
약 못나.
약을 먹어야 돼 지금.
아, 이게요. 아, 이거 땀이 나가고 전부 다 젖어갖고. 응. 여기가 경상남도.
자, 우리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개 찍어.
이래.
아이고, 우리는 일로 자자.
야, 그거 돼 있는 게 맞지.
그럼 뭐, 이 보상도 못 받고.
보상 받아야 되지 뭐.
이내 그거 갔다, 이가. 저 부산 보험병원 가갖고, 요, 우리 급수는 하나 받아, 그지, 그거.
또 국수 받으면 괜찮지.
아, 보자. 아니, 내가 어디 놨어.
군대가 좋아. 시간 많이 있다 오늘.
아무데나 막,
뭐든지 막 끈이 있는 거. 이거 됐네 이거.
아, 그거 안 돼, 안 돼.
근데 군대가 났는데
나도 나도 군대 어디 찾아보면 있겠지.
머리 벗고.
참 힘들 때 같아. 나도 이게 새 지금 가방에 대놓은 게는 역시는 였는데 내가 지금 입수하지 못해갖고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나도.
공대는 공대 딱딱 이거 그 차례대로 또 아 그래 안 하면 안 돼.
머리 임리를 지켜.
몸이 가볍게 일어나기를 기대.
난안 밀고. 관계가 하는 동료는 안 밀고.
그거는 평소에 늘 뛴다, 이가. 진주. 예.
자기의 그걸 찾아야 된게.
아이 우리 저 소행 그 산할 때 내가 마음대로 가지만
어? 이거 이제 얼마만큼 됐네.
천왕봉 거리는 없네.
해석 5.2가. 아,
인생의 속도가 어떻습니까?
인생의 속도가 못해.
좋아. 좋아.
우리 인생의 속도, 우리 인생의 속도가 이런가 이건나?
늦도 안 하고, 빠르도 안 하고, 참 좋아. 예.
아 좋네.
좋다.
진짜 좋다.
어제 시를 한 수 없다 아닙니까?
아, 좋네.
어제 뭐라 했나? 노각 인생 만사 뒤라 했나?
아, 기억력 좋다요.
<laughs> 어제 우리 소요 선생님께서 한 수 엎으셨구만.
아니, 그런 게 뭐, 부이상까지 되지, 그 뭐, 시험도 치고. 아니, 기억이 없어. 아니, 처음 내가 없던 거 만날, 아니, 때리기 이상하고 돼. 지금 되는 안 되지.
참 좋다.
다 그래서, 다 그런 걸, 다 개그, 그래서 시험을 보고 이런 사람인데, 아마.
좋다, 시원하고.
시험가 걸기라고 면도기까지 가간대.
아사. 상쾌하다, 상쾌. 출발, 출발.
출발은 뭐 앞에 사람이 딱 정행하는 게 니가 거시거시한다. <laughs> 아유 몇 개 나온다.
이거 뭐 면도 안 해놓은 게는
<laughs> 그래 내가 면도 갈고. 대장 너무 스파르타 교육을 시키려고 게나.
대장.
출발 5분 전 하고 산 거는
그래도 대장 역할이 중요하다.
그래 5분 전 사고. 아유 급해갖고.
그때 좋을 텐데 사실은.
아, 그때는
그때 좋을 때.
응? 급해갖고.
아니,
그때는 그래도 젊으실 때다요.
좋은 좋다.
젊으실 때.
그래도 꽁지에 오는 그 사람이 대장이라.
에이? 젊으실 때라서 그때는 좀 비타민 좋지.
자, 내가 자, 이거
끄만 하는 사람 끄만 줄까? 양치질 안 하는 사람들.
비타민 꼭꼭 씹어 잡수요. 하나 잡수요.
아, 양식이 싹 하고.
네, 고맙습니다.
하나 줘라.
자, 그럼 비타민이 있어요.
자, 물 없이 꼭꼭 씹어서.
약 마지막 오늘 마지막 약이다 이제.
그래 콩술 선생님 차요래 하나 드릴게요.
아, 좋아.
오늘 이제 정때는 안 먹고 아침에 먹고
그래도
두 번인가 다른 사람 출발하다가 선생님 생각나서 내가 놔뒀다.
내일 가는데 이상은 벌어.
다른 사람 안 주고.
어제는 내가 약간 오버페이스한 것 같아, 추장에.
어? 어? 요거
장담하지 마. 지금 2.7km부터 뭘 또.
그래도 내가 잘 나가는 건 아니고 그래도 내가
아니, 어저께 말이야.
마음으로.
물 다음에 세석 가면 물이 있겠지.
어. 응?
세석물보다 여기가 좀 깨끗하겠지.
아, 물이 조금 어제 비가 많이 왔어. 많이 나오네.
비가 와서 조금 물이 조금 농도가 좀 옅기다.
많이 왔네.
옛날에 뭐 랜턴 벗을 때 누가 시비 거는 사람이 있었던가 봐.
아, 내가
근데 물어봐.
무엇이 여태까지 랜턴을 쓰고 온 사람 그 시비 걸어야지. 안 그러면 안 돼.
요 돌무덤에 대한 걸 요 한번 읽어보이소.
선비샘의 유래다.
요 돌무덤 <coughs> 죽으면서 자식한테 유언을 했어. 야들아, 내가 들어가면 못 살겠다. 그러니까 저 위에 가면 이 샘이 하나 있는데 이름을 선비샘으로 해라. 그게 바로 선비샘인데 요 할배가 이제 참 그래 머리.
아, 좋아.
아, 단지 뭐 가서 춤을 친다든지 요래갖고 이래야지.
그게 맹강에 하려고 뭐 그게 이제 맹교수가 되려고 뭐 아 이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. 상태 파악을 해야 돼.
그대로 괜찮아. 어제 입고 자는 게 좀 많고.
이제 안 하려고 했다.
아니 그렇다 이거다.
신발도
내가 다 하는 거다.
이 전부 다 여.
신문지 이어놨더니 좀 괜찮네.
아, 요거를 요건 또 요, 이 요리가 있네.
오늘 또
요걸 딱 요 있으면 요걸 딱 끼갖고 요리 딱 맞는데.
요, 딱 돼 있네, 요.
아니 여기 근데 이 뭐라 <laughs> 건총 여기 요 요리
전문가 출발하고.
그래?
돼야 되는데 여기 뭐지 뭐 왔는가 보자.
아, 그래.
아유 이제 한번 해봐야 돼.
아이고
나는 약을 하나만.
눈을 씻으면 눈이 좀 밝아질란가.
아니, 나 그것도 몰랐네, 인청이.
어디 또 이도.
아, 내야.
얘는 어디쯤인고?
아유, 아이 백사.
그것도 알아.
이게 오늘 이거
알아가지고.
자,
살았다 가던가 이거.
아, 그 고리 있지? 그 고리 하나 놔주세요.
고리요 해.
오늘 전국적으로 비 온다 했는데.
고리 양쪽에 하나씩 있거든.
나 고리하고도 도망가비고.
고리 양쪽에 하나씩 있어.
아따 좋다.
양념으로 그 양념 아이가.
탈퇴하면 우리 회에 재미가 없시킨데.
아유 백수, 아유 백사이, 아유 어지, 아유 어이 소요도 어지 필요했지, 나도 필요해.
아, 좋네.
내가 어지 까빠를 매. 야, 이 손수건을 야 따맸거든. 따맨 게 이게 이제 하나 걸치신 게. <laughs> 여기 하나 걸치신 게네. 여기 이제 모자 우는 안 비거든.
근데 한시는 어찌 그리 기억을 하네 세상.
에이?
그런 걸 좋은 걸 기억한 게 못하네 이비제.
<laughs>
사람들이
아이, 저 모더마
아이
좋아하는 취향이 분류가 있다 아닙니까?
그것도.
거기는 거기야 저.
아이, 그것도 저 모더마 하지.
아, 자, 그죠.
제가 눌러드릴게요. 예. 전체에서. 아.
그 눌러주고 우리도 눌러드리고.
자, 우리 그거 좀 눌러주고. 우리도 누르고, 이거 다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같이 그래서 또 이야기도 하고 친구도 되고.
내가 총각 때 전화목 넘어서 하루 쌍계산 목표가 흑길인데 오늘처럼 넘 따라간 거라. 갑자기 어디 가빈이 없어 길어지면 죽을 뻔했어. 그럼 어찌어찌 간게 대성이라 간 데가 나왔다.
예. 서울에 그 산들, 힘든 산들. 나도 서울 가면은, 서울에 가면은 어쨌든 시간 내가 서울 산을 산행하면 하지. 그래 춘천 저 지하철 타고 가면 되거든.
보이거든요. 저쪽 삼천보 앞바다까지 보인다 하는 데는 천안봉에서는.
그렇죠. 삼동에서 딱 갈아타고 희한하다 아닙니까?
<laughs>
맞습니다. 아, 그러고 뭐 많이, 예. 거기
야, 진짜 좋다.
예?
이 잘 나올까?
야, 나 진주.
이 사진 화면에 볼까?
우리 전부 진주입니다. 아, 진주 아닙니까? 진주가 서울 가면은 저.